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마존에서 주문한 수납장이 와서 조립을 하고 있어요. 비교적 간단한 편인데요. 이 사이사이에 이걸 뭐라 그러지? 무슨 끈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묶어주는 게 좀 귀찮네요. 이 조립은 자기 마음대로 옷장으로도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는 것 같아요. 색깔도 여러 가지 있고 안에 저거 묶어주는 게 좀 약간 힘들어요. 자, 여러분, 오늘의 옷장이었습니다. 옷장? 수납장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